자, 우리 증시 세제개편안 파문 이후 계속 세제개편안 관련한 이슈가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나마 세제개편안 재논의에 들어간다라는 여당의 소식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반등하는 그러한 모습, 숨고르기 하는, 그나마 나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그런데요. 자, 이번에 731 세제 개편안에 의해서 만들어진 시장 변동성을 안정시키고 정말 정부가 원하는 코스피 5000이라는 시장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더 강한 무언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 그리고 증시토크 영상, 증시토크 칼럼 등등, 텔레그램 채널 등등, 그리고 카페 등등을 통해서 대주주 양도세 하향 반대에 관한 국민청원 열심히 참여해 주십사 그렇게 부탁을 드렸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시고 함께 참여해 주셔가지고 지난 주말 사이에 10만 명을 순식간에 넘어갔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증시토크 영상을 준비하는 동안, 하향 반대 청원 인원수가 13만 명을 넘어갔습니다. 와, 거의 1초에 한 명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예요. 정말 빨리 지금 대주주 양도세 하향 반대 청원이 증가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 가지고 여권의 여론 분위기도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죠. 731 세제 개편안을 발표했을 때만 해도, 야, 이거 부자들 감세, 부자 감세 이런 거 없애기 위한 합리적인 거니까 따라와, 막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여론이 이렇게 조성이 되니까 여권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뉴스 매체를 통해서 어렵지 않게 우리 모두 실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고적으로요, 13만 명이 이거 많긴 많은데 얼마나 큰 충격파를 정치권에 줄 것인가 생각해 보게 되면요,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보시게 되면요, 제가 이제 여기 13만 명 되기 전에 12만 9,810명일 때 캡처한 건데요. 국회 국민청원, 청원자 수 기준으로 정렬을 했을 때, 오늘 7시 기준으로 10위권입니다.
10위권. 이건 엄청난 거예요. 1등에서 9등까지는 이 모든 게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발생한 청원이었다면 재정, 세제, 금융 이러한 경제적인 이슈로 인해서 국민청원이 10위까지 올라간 거는 정말 엄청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증시토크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거의 1초에 한 분씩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9등으로 올라갈 것 같고, 이게 밤새고 나면은 한 8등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게 8월 중순까지 국민청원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게 아마 5위권 이상까지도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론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여당 내에서도 지금 분위기가 바뀌어가고 있는 것이죠. 특히 지난 주말 사이에 여론이 진짜 확 바뀌었습니다. 바뀐 게 아니고 8월 1일 증시 대폭락을 보시자마자 야, 세제 개편안 이게 코스피 5000 향해서 가겠다는 거야? 부동산에서 주식시장으로 머니 무브 하겠다더니 이거 분노가 터졌죠. 자, 결국 여당 내에서도 정말 이소영 의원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이건 아닌 것 같다라는 발언이 연이어졌고, 지난 주말 사이에 여당 쪽의 당대표가 변경이 됐죠. 정청래 대표로 바뀌면서 정책위 의장도 변경이 됐습니다. 그 직전에 누구였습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노하고 성토한 진 의원에서 한정애 의원으로 정책위 의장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진 땡땡 의원이라고 또 <laughs> 야, 이분에 관해서는 꼬리를 꼬리를 물면서 별별 이야기들이 막 나오고 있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익히 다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진 의원에 비해서 한정애 의원 같은 경우 친시장적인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과거 글 속에서 또는 발언 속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우연히 페이스북에서 이제 다른 분께서 올리신 글을 보다가 확인한 건데요. 이제 cross checking을 또 해봤습니다. 이제 8월 20일 한정애 의원의 의정활동, 요 이제 홈페이지, 한정애 의원 홈페이지 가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때 올라온 글을 보게 되면 한국 증시의 value up을 위해서는 기업 지배구조 개선, 이건 상법 개정으로 통하겠죠. 그리고 세제 개선, 세제가 개선돼야 된다. 그래서 상법 및 조세 특례 제한법 등의 개정 등 제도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해 한국 증시 저평가 해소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하죠. 예. 뭐 이제 행동이 그렇게 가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만, 확실한 것은 이전의 진 의원에 비해서 확실히 한정애 의원의 스탠스는 예, 시장 친화적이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여당 내 분위기가 바뀌어가는 것은 아니냐, 그런 기대감을 가져보게 합니다. 그 때문에 오늘 증시 반등이 다른 아시아권 증시보다도 더 강력하게 발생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신뢰가 무너졌어요. 신뢰가 무너졌어. 코스피 5000 머니 무브, 응? 코스피 5000 가겠습니다, 여러분. 예, 부동산에서 주식시장으로 머니 무브 하겠습니다, 여러분. 했던 그러한 신뢰. 그래서 외국인들 미친 듯이 샀잖아요. 외국인들 왜 미친 듯이 샀겠습니까? 외국계 증권사, 외국계 리포트가 한국 증시 따봉 하는 리포트들이 연이어졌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지난 주말 사이에 예, 분위기가 실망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시티증권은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 중 이머징 마켓 비중을 중립으로 하향했는데요. 그 왜 하향했지? 예, 한국의 세제개편안 때문이다. 예. <laughs> 씁쓸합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도 8월 1일 증시 급락 이후로서 세제 개편안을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CLSA 증권도 세제 개편안으로 한국 증시에 대한 재평가 가능성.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뭐 좋은 얘기 아니죠? 예, 증시가 올라가고 있었는데 세제 개편안이 빵. 예, 안 좋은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증시 신뢰가 무너진 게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서도 볼 수 있고, 이는 국내 투자자, 개인 투자자도 마찬가지죠. 개인 투자자분들 분노가 장난 아닙니다. 예, 뭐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 뭐 여권 성향의 어떤 커뮤니티, 뭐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들 보면 예, 성토하는 글들이 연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미국 주식 갔다가 한국 주식이 좋아질 것으로 보여서 넘어오신 분들 많아요. 그런데 <laughs> 어퍼컷 맞았잖아요. 예, 한 대 맞았잖아요. 야, 한국은 어쩔 수 없다. 다시 미국 간다. 이게 뭡니까, 지금. 아, 진짜. 너무합니다. 시장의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장의 신뢰가 무너진 거를 회복시켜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하고 비슷하냐? 조금 과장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제가 한번 비유를 해봤습니다. 자, 어떤 화목한 가정이 있어요.
가정이 화목하면, 아, 우리 이제 뭐 알콩달콩 살면서 뭐 코스피 5000이라는 어떤 아름다운 우리의 이상향을 만들어보자, 뭐 이런 거 해보겠죠. 그런데 갑자기 배우자가 가출합니다. 딴 살림일까요? 아니면 그냥 <laughs> 예, 어떤 이유에서든 예, 갑자기 배우자 중에 한 명이 가출을 해. 아, 참, 이거 너무하죠. 그러다가 다시 집에 들어와. 예. 그러면 다시 집이 화목한 가정이 될까요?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은 다른 배우자나 다른 가족들, 자식들은 신뢰가 깨져 있기 때문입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아, 저러다 또 나갈 텐데 뭐. 아, 저 사람 저러다 또 팍 하면 뭐 탁 하고 이럴 텐데 뭐. 신뢰가 깨져 있습니다. 자, 코스피 5000이라는 어떤 기대에 높인 상황에서 세제 개편안으로 그 신뢰가 붕괴됐죠. 이 붕괴된 신뢰를 다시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과정에서 예, 배우자 한 명이 가출한 것 같은 이런 신뢰가 깨진 상황 속에서 우리가 너무 많은 걸 봤어요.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어? 언제든지 뒤통수를 칠 수 있다. 뭘? 증시 세제 관련해서. 증시 세제 관련해서 너무 가볍게 본다. 아니 뭐 주식 투자자 이거 도박꾼들이잖아. 여기 세금 빡 때려. 뭐 이런 느낌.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하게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부동산 세제는 이번에 언급조차가 없어. 이거 너무 불평등하죠. 이거를 여러 커뮤니티 그리고 유튜브 채널 내 많은 경제 유튜버 분들 등등 다양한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100억대 아파트를 매도했더니 세금이 정말 한 자릿수더라. 이런 얘기. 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는데 대주주 양도세가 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그따위 건 없더라. 예. 이런 상황. 예. 참 너무 뭔가 기울어진 게 노골적으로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신뢰가 이 무너진 상황에서 이 신뢰를 회복하게 하려고 한다면 파격적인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파격적인. 다시, 대주주 양도세 50억, 이거 없는 걸로 할게요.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소영 의원이 하려고 했던 그 안대로 그대로 갈게요. 그런다 한들 신뢰가 회복이 될까요? 이건 그냥 원점이거든요. 야, 원래 하려고 했던 건데 니네가 뒤통수 쳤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가능성이 크거든요. 더 파격적으로 가야 돼요. 예, 어느 정도?
거의 20여 년 전 노무현 대통령 때 시기 정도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때만 하더라도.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50억도 아니었어요. 100억이었습니다. 그 시절에. 뭔가 20년 동안 뭔가 이상해진 것 같지 않으신가요? 오히려 그 정도의 파격적인 무언가가 나와야지 신뢰가 회복될 것이다. 물론 필부가 이야기한들 어떤 영향이 있겠습니까? 많은 뭔가 파격적인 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